물론 여, 여러분이 촬영되는 영상은 선생님밖에 안 나오고 여러분들이 질문하거나 대화하는 부분들도 다 편집이 될 거고요. 외부 공개하진 하진 않습니다. 내부용으로 여러분들 혹시라도 학교를 못 나오게 될 경우에 다음 조들 A, B, C조가 아직 한 번도 수업을 안 했는데 그들을 위해서 미리 촬영을 하는 거고요. 근데 선생님도, 어, 선생님 수업을 모니터링하면서 같은 이야기를, 어, 하려는 부분이겠고 또 이제 오류가 있는 부분은 고쳐나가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오늘 수업할 내용이 제품 디자인에 대해서 진행할 건데 지금 설명을, 어, 한 명, 두, 세 번, 지금 오늘 수업 네 번째 수업, 네 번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이제 설명이, 어, 네 번이 남아 있는데 이렇게 격주로 들어오면은 그걸 두 번씩을 더 해야 돼서 같은 설명 여덟 번을 하게 돼요. 그죠? 그리고 혹시라도 코로나 사태가 이게 더 진정이 안 되거나 하면 여러분들 혹시라도 전면 중지가 될 수도 있어서 우리 그럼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 안 나오게, 선생님 나오게 지금 오늘 수업 내용을 좀 촬영을 해놓고 온라인 때를 대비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제품 디자인 그리고, 어, 미리 얘기했지 신발 디자인 진행하는 부분이에요. 자, 오늘 수업 목표는 제품 디자인의 분야를 이해하고 더 나은 삶과 사람에게 이로움을 제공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디자인을 생각해보는 계기를 만들자라는 수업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디자인은 이제 정리를 하기 전에 요거 오 분짜리 영상인데요. 어, 그냥 정지 화면들을 쭉 이어놓은 거예요. 사람을 향한 디자인 해가지고, 어, 패트리샤 무어의 일화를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게 이비에스에 검색하면 나오는데 오 년 전 영상이라 화질이 조금 딸려요. 어, 수업 주제랑 연관이 있어서 영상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Mother, take that ride you got in my mind. Tell them what you found. Write it down. What you have is enough. What you want with so much stuff. What you need is a hug from a passenger you love. One you love, one you love, one you love, one you love. Write a book, change your name, run a thousand miles away. Bite the hook, change your game. In the end, it's all the same. Happy ever after, dancing with disaster. Hold me close and listen to the song. Why did we wait so long? Oh, why did we wait so long? Once upon a cold and starless night, saw a vision or a trick of light. Yeah, we know there's nothing wrong. Days are short, nights are long. Answer me This question that I'm gone. Oh, why did we wait so long? Oh, why did we wait so long? Hey. Oh, why did we wait so long? Oh, why did we wait so long? Oh, why did we wait so long?
자, 사람을 향한 디자인 페트리샤 무어의 어, 일화를 다 만든 지 한 오 년 됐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올린 영상이다 보니까 화질이 조금 지금 풀에이치디에 맞지는 않습니다. 제품 디자인이라는 걸 정의를 한번 내려보면요. 대량 생산 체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품에다가 기능성과 심미성을 더하는 산업 디자인 혹은 공업 디자인 여러 가지 용품들을 다 일컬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뭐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 생활에 필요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좀 더 편리한 가전, 무선 통신기구, 완구, 스포츠, 레저, 위생용품, 생활용품, 기타 등등 해가지고 의료기기나 건축용품 다 제품에 들어간 부분이죠. 우리가 돈 주고 살 수 있는 건 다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조금 이제 물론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것 쪽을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고, 아까 기능성과 심미성 얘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환경성도 있고 경제성도 있고 여러 가지 디자인 요소들이 가미가 될 거예요. 그중에서 이제 제품에다가 좀 해당되는 부분을 강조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이 디자인 어워드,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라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는 대한민국 디자인 전람회가 있고요. 뭐 대한민국 디자인 어워드라고도 하는데 중국에도 있고요. 네, 어, 대학교 여러분들 진학을 해서, 어, 국제 공모전에 많이 출품하는 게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이 두 가지입니다. 독일 쪽에, 독일 밑에 우측에는 독일, 밑에는 미국 거예요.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 Red Dot, 아이디어 디자인 어워드. 이거는 미국 어워드고요. 그리고 오늘 선생님 소개할 내용은 레드 도트 디자인입니다. 요 마크 많이 본 적 있지 않나요? 뭐 자세한 내용은 뭐 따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검색해 보시는데 세상에 세계에서 가장 알려져 있다는 어워드 중에 하나인데요. 한국 학생, 대학생들이 출품한 수상작들을 몇 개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도로를 이렇게, 어, 아빠들, 여러분들 부모님 운전하시다가 사고가 나면은 국내 도로교통법상 그 삼각형으로 된 표지판을 차 후방에다가 한 백 미터에다 놔둬야 돼요. 네, 간혹 고속도로 같은 데 어떻게 보면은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렇게 놔두는데 그거를 뒤에서 따라오는 운전자가 인지하고 제동을 거는데 백 킬로미터로 달려오는 차 같은 경우는 육십 미터 정도 필요하다고 그러죠. 네? 근데 삼십 미터 앞에 놓으면은 그거 발견하고 이미 그 앞차를 치워버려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이 차 사고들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디어를 바, 어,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에서 홀로그램이 나와서 야간에 스톱이라는 화면이 뜨게끔, 어? 세이프티 홀로그램이라는 제품으로 아이디어를 출품을 했어요. 실제 제품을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아이디어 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출품을 했어요. 거기에서 위너 부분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쪽 독일 어워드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등을 나누질 않아요. 그냥 전체를 쭉 공동 일 등이죠. 위너 수상을 했다 그러면 최고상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안전 어떤 용품들, 여러분들 대한민국 디자인 전람회 같은 데도 살펴보면은 그냥 아이디어만 제출을 했는데 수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아이디어 같은 경우는 어, 발레리나예요. 누가 봐도 발레리나고 춤을 추고 있는데 이 핸드폰 어플도 있고 이 위에 상위에 이 두 개의 센서가 어, 진동, 음악의 진동을 느끼게끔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 발레리나가 귀가 안 들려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춤을 추기 위해서는 음악을 느껴야 되는데 귀가 안 들려서 몸으로 느끼게끔 할 수 있는 센서 어플들을 개발을 한 겁니다. 아, 아이디어를 개발했다는 얘기죠. 실제 만들었다는 얘기는 아니고. 자, 요, 어, 아이디어도 위너상 수상을 했어요. 세 번째, 캔이에요. 우리 그냥 편의점 마트에서 편히 볼 수 있는 캔인데 락앤롤이라고 이름을 정했네요. 캔과 캔을 결합시켜서, 어, 이걸 쌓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사선이 있어가지고 이 캔과 캔이 이어져요. 딱딱딱 세울 수 있는 부분인데 실제 상용화되진 않았지만은 이 아이디어도 역시 위너상을 수상을 받았습니다. 이 사진이 좀 작아서 그런데 여기 쪼그려 앉아있는 학생 아마 디자인 본인이거나 친구인 것 같아요. 삼선 슬리퍼와 삼선 체구를 입고 있어요. 누가 봐도 한국 사람이구나. 자, 다음 작업은 오늘 수상, 위너 수상작은 아니지만은, 어, 유수 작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한국 대학생들 작업인데요. 그 말랑말랑한 캡슐 안에 압정 핀이 들어있어요. 평상시에는 안전하게 손으로 잡아도 크게 틀리는 부분 없이 저게, 어, 혹은 이제 압정을 사용할 때만 이게 납작해지면서 바늘이 나오게끔. 그 아이디어. 이거는 뭐 실제로 목업 제품을 만들었나 봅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야, 요거는 딱풀이에요. 상표는 없지만은 우리가 많이 사용해왔던 딱풀입니다. 사선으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붓, 또 사용하는 붓, 디자인하는 학생들은 특히 사선도 많이 쓰는데, 어, 쓰기 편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각도가, 어, 이걸 쓰려면은 직각으로 내려야 되는데 사선이면 옆으로 둬도 되잖아요. 붓도 마찬가지고 그 아이디어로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뚜껑 끝 쪽 부분에다가 돌기를 만들어서 책상에서 굴러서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여러분들 보드마카도 뚜껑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굴려봤는데 잘 떨어지더라고.
그까지 잘 모르겠어요. 실험, 실험장이 있는데 여기 아마 제품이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자, 이건 이제 학생 작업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지금 한 삼 년 됐네요. 지금 이 학생 대학교 삼 학년이 되어 있는데요. 그 당시에 피자 케이스를 떡 피자로 이렇게 좀 바꿔가지고 이게 실제 제출한 제품이에요. 텐트지에다가, 어, 이렇게 붙여가지고 풀칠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출품을 해서, 어, 교육부 장관상을 받았죠. 그리고 국민대 특기자 지원 시각디자인과 한 명 뽑는데 지원을 해서 후보 일 번으로 떨어졌어요. 어, 합격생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선생님이 지도해가지고 합격한 학생이 없어서. 자, 이게 뭘까요? 한번 살펴보세요. 이 이미지와 선생님이 상표는 찍었어요. 아, 이것도 보고 동물 형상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보이는데 오늘 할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디자인할 주제. 어, 뉴발란스 본사 사 호 로비에 가면은 매년 출시되는 신제품들을 이렇게 복도에다가 전시를 합니다. 신발을 조립하기 직전 상태예요. 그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하나하나 다 디자이너들이 만드는 부분인 거죠. 각 파트별로 해서 앞코만 만드는 사람, 어, 이 설포만 만드는 사람, 선포만 만드는 사람, outsole 디자이너, 인솔 디자이너 다 나눠져 있겠죠. 혼자 다 하는 건 아닌데 그걸 다 모아서 만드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나이키 축구화인데, 어, 조립 전에 다 뜯어놨을 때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가 있고 이거 하나하나 다 명칭이 있어요. 어, 명칭 나중에. 자, 오늘 여러분들이 주제에 교복에 잘 어울리는 학생화 디자인입니다. 이게 아까 얘기한 육 회 신발 디자인 공모전에 출품한 주제랑 동일해요. 학생 부문으로 출품할 경우에 물론, 어, 디자인 부문, 출품 분야는 일반 부문으로 넣어도 되고 거기에 예시해 놓은 게 있어요. 각 브랜드에서 이걸 디자인해달라고 해서 한 여섯 개 정도 이미 지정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쪽으로 출품을 해도 되고 출품을 선택적으로 하는데 다만 학생화 같은 경우는 수상을 보장해준다는 장점이 있고 다른 부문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 대학생들하고 같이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나-, 꼼꼼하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순서가 좀 바뀌어서 이게 먼저 올라왔는데, 어, 이전에 이 입시에서 신발이 나왔던 주제가 있는지, 물론 기초 디자인 같은 경우나 서양화 한국 같은 경우는 정물로 많이 등장해요. 기초 디자인도 신발끈은 뭐 매년 나오는 부분이겠고, 어, 국민대에서 한번 나왔던 문제인데 자기가 신고 온 신발을 한쪽 오른쪽에다 정밀 묘사, 한쪽에는 요 시를 읽고 박인걸 목사의 시인데 신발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어, 신발로 한 사 년짜리, 어, 글이 있어요. 이걸 읽고 거기다 느껴지는 부분을 발상을 하는 거예요. 금은동상만 보겠습니다. 금상, 어, 이 캔버스를 신고 왔나봐. 그리고 그 시에 나오는 내용을 연필로 묘사를 했어요. 어, 실기대회였기 때문에 건식재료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그리고 자기가 신고 온 운동화, 전형적인 운동화에다가 역시 발상 작업을 했고요. 은상 수상을 했고, 어, 동상 수상자 캔버스를 넣고 이 중첩을 시켰는데 난 이 아이디어가 더 좋은데 어, 그건 뽑-, 뽑으시는 교수님 마음이죠. 자, 이렇게 해서 금은동상이 나왔는데 이 학생들은 국민의 특기자 지원이 가능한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특선까지, 특선까지 주어져요. 일반 대회 같은 경우는 동상까지만 주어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같은 경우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거의 치러지지 않는데 공모전으로만 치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내년에 이 학년 되고 삼 학년 때는 사실 바빠서 시간이 안 돼요. 삼 학년 때는 학기 초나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 일 학년 때 계획을 잘 세워서 내가 어느 쪽에 진로를 갈 것인지 그냥 남들하고 똑같이 그냥 정시 도전할래요. 그렇게 가도 상관은 없죠. 그게 가장 무난한 방법인 거죠. 조금 앞서간다 그러면 수시 도전하는 거겠고, 더 앞서간다 그러면 학종이라든가 이런 특기자 지원하는 부분입니다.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이 했던 패턴 디자인하고 진행 방법은 똑같아요. 첫 번째 자료 수집하고 검색하는 거예요. 신발 관련된 부분을 해서 신발에 관련된 공모전이라든가 수상작들을 살펴봐도 되는데, 어, 가장 빠른 방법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 속에 있는 이미지를 꺼내 쓰는 겁니다. 말을 조금 빨리 하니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말을 빨리 하는데, 선생님 찾던 이미지들 중에 참 잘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놨어요. 어, 이렇게 어, 전체적인 모습을 설명해도 되고 측면이나 이렇게 후면을 써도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건 이제 방화나 같아요. 안에 내피를 껐다 뺐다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디자인하는 부분이 있겠고요. 공모전은 카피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베끼면 안 되는 거예요. 표절, 나중에 표절이 됐다는 게 제보, 어, 밝혀지면은 무효가 됩니다. 수상이 무효가 되고 지급된 상금은 반환되고요. 모티브를 정하자라고 했는데 수집된 자료를 바탕으로 모티브를 정하는 이유는 그래야 풀어가기가 쉬워요. 그냥 막연히 난 신발, 신발, 신발 하다 보면은 신발이 욕이 돼버려요. 그냥, 어, 나름 하나의 어떤 동물을 모티브로 해도 되는 부분이고, 뭐 인공물 중에 하나를 모티브로 해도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디 갔니? 음. 그리고 마인드맵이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인데, 마인드맵은 여러분 알기로는 이런 거잖아요. 근데 미술하는 학생들이 쓰는 마인드맵은 낙서예요. 낙서를 하면서 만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까지 막 가지를 많이 뻗어야 되는 건 아니고 한 두세 개 정도만 마인드맵이 이루어져도 고르기가 쉬운 부분이고, 미술과, 미술하는 학생들이 마인드맵을 한 자체는 이런 단어가 본인, 본인의 머릿속에서 이미지화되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내가 그릴 수 있는 이미지, 그게, 어, 마인드맵으로 만들어 가져지는 부분이겠고요. 다음 단계로 이제 모티브가 정해졌으면은 아이디어 스케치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할 내용이에요. 낙서하듯이 이렇게도 그려보고 저렇게도 그려보고 하는 부분에 정확한 그 신, 신발의, 어, 측면도라든가 반측면도 이런 것들은 자료를 좀 보고 진행을 해야겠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본인만의 아이디어는 자유롭게 낙서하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겠고, 오늘 시간이 되는 친구들은 펜선까지 따면 좋고요. 그게 안 되면 내일, 내일 펜선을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노 작업을 하는 얘기예요.
물론 이제 이 정도의 뭐 부분까지는 아니겠지만은 뭐 이런 아이디어 스케치를 머릿속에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건 샌들 같네요. 선생님 이런 신발 좋아하는데 약간 좀 각지게 표현한 부분들도 있는데 단순하게 표현해도 됩니다. 핀터레스트를 검색하다 보면은 요 신발이 나와요. 고래를 이용을 해서 신발 디자인을 했는데 이따가 시간이 되면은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 실기고사 선배들이 봤던 실기고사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거기에 이런 동일한 게 있어요. 그리고 오징어를 모티브로 해서 어, 겉에 외피를 오징어 모양, 어, 신발 밑창 outsole을 오징어 빨판 모양으로 한 부분도 있어요. 공모전용으로 낼 때는 이거를 똑같이 카피를 하면 안 되죠. 근데 이제 학교 실기 내용을 할 때는 카피를 하되 자기의 디자인 의도가 달라지면 돼요. 내가 이런 데 어떤 의도를 했다라는 게 명확히 나와 있으면은 학교 실기에서는 카피도 선생님은 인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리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리기. 학교 실기 시험이 두 시간 반 주죠. 일 학년들은 한 시간 줬나요? 그 시간 안에 이거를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은 연필 스케치 한 다음에 라이너로 외곽선 따고 채색하는 방법이에요. 디자인 같은 경우. 일 학기 때 보니까 마흔다섯 명이 시험을 봤던데 마흔다섯 명이 마흔여섯 명인가 여러분들 팔십팔 명 중에 지금 좀 줄었겠군요. 전학한 학생들이 있어서 반이 지금 디자인을 선택을 하고 있어요. 그 안에서 경쟁력 있게 진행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자, 앞으로 잠깐 넘기면은 이 잠자리를 이용을 해서 축구화를 디자인을 했어요. 이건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게 있습니다. 작년 학생들한테. 그래서 이 안에다가 축구화 여기 스파이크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기능만 조금 첨가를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런 서식을 참고를 하세요. 이건 똑같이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제품이 모양이 나오고 기능 설명이 나오고 제품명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디자인 의도 거기까지 들어가주면 돼요. 다시 잘 기억해 보면은 실기, 학교 실기 시험이랑 똑같아요. 선생님, 요런 이 공모전 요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제품 나와야 되겠고요. 제품명, 디자인 의도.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 과정은 여러분 패턴 디자인 할 때처럼 발상 진행 과정이 나와주면 돼요. 이거는 공모전 유형이나 학교 실기 유형이나 동일해요. 학원에서는 이렇게 하면 어, 이 학교는 뭐 그런 시험을 내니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어, 공모전 양식이에요. 뭐 어디서 뭐 그냥 꾸며낸 게 아니라 어, 국내 혹은 국외 공모전 서식을 그냥 학교 서식에 따라서 하는 것 뿐이죠. 다음 거 보면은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 서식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제품 디자인을 하면 되는데요. 어, 과거 선배들이 했던 작업을 여기 볼게요. 이건 예고 선배가 했던 작업이고 지금 이 학생은 삼 학년이 됐군요. 이 학생도 신발 이거 스케치한 거고 이쪽은 이제 어, 컴퓨터로 이제 글을 쓴 거예요. 제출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 부분 이제 채색을 하고 이런 글씨들은 전부 다 컴퓨터로 작업을 한 거죠. 이번 공모전에서는 손글씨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학생스럽게. 이게 이제 여기 블랙박스가 달려 있어서 아동한데 학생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아, 증거 확보도 되고 안전, 안전을 위해서 하는 부분인데 이걸 신고 다니는 학생 입장에서는 감시당하고 있을 거라는 기분이 좀 들 것 같아요.
기성품입니다. 기존 이제 일반인들, 뭐 대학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천사의 날개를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이게 날개예요. 이쪽 날개도 있고 이쪽도 날개가 있어서 신고 벗기 편리하게끔 벌려내면 돼요. 여기 이제 벨로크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청소하기도 용이하다. 뭐 그런 쪽으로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어, 그 위생적인 어떤 신발을 해서 아식스랑 콜로, 콜라보를 하려고 했나 봅니다. 어, 세탁할 때 편하다는 그런 신발을 만들었고요. 이거는 중국 어워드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나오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외피하고 내피가 분리가 되고요. outsole도 분리가 돼요. 인솔도 분리가 되고 이게 다 조립이 돼서 하나의 신발이 만들어지는 부분인데 이 부분만 따로 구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색깔이 다 달라요. 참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어, 이미 나왔네요. 자, 이제 신발의 명칭을 좀 살펴볼 건데요. 신발을 반을 나눴을 때 위쪽은 어퍼 갑피라고 합니다. 밑에는 밑창 outsole이라고 그러는 부분을 불리는 거죠. 솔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그래서 요 신발 요 밑에, 아, 밑창을 보면은 중간을 midsole이라 그러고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인솔이라고 합니다. 밑에 울퉁불퉁한 부분은, 어, outsole이고요. 어, 전년도 수상작이 outsole 교체형이라고 했잖아요. 어, 눈길에서 신는 outsole, 어, 빗길에서 신는 outsole, 일상에서 신는 outsole, 이게 다 교체가 되게끔 디자인을 했어요. 그 아이디어를 제출하는 부분이죠. 신발끈은 shoelace라고 그러고요. 앞에 앞축은 로캠이라고 그러고 이쪽 뒤쪽, 뒷부분 뒤축은 back counter라고 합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옆에 옆에 혓바닥, 이거는 이제 뭐 설포라고도 하는데 우리나라 말은 형이고요. 안에 신발 입구는 topline입니다. 그래서 그런 라인들 중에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여기다 집어넣을 것인지 생각을 해보면 돼요. 나중에 알게 알아요. 디자인 전공하는 학생 중에 어, 신발 회사로 취업을 할지도 모르는 부분이겠고요. 설명을 여기까지. 어우, 이렇게 빨리 빨리 했더니 금방 후다닥 지나갔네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지금 우리가 오십 분에 끝나나요? 사십 분에 끝나나요? 사십 분에 끝나죠? 타임이나? 점심을 먹고 오면은 선생님이 수상작들, 아, 선배들 작업들을 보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점심 먹고 와서 이따가 어, 오, 육, 칠.
선생님 한 교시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요?
네, 두 시 사십 분.
지금 여덟 시간 보는데 오늘 여러분 수업이 사, 오, 육, 칠 아니에요? 사, 오, 육, 칠.
오 교시 끝나요.
그래요? 어, 그럼 십 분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 선생님 시간을 잘못 알았습니다. 십 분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러 가자.